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젠지니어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 마치급 대학 이상으로 들어가면은 생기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마치급 대학 하면 어떤 이미지세요? 마치 하면은 明治大学, 그 다음에 아오야마 가쿠인 대학, 또 릿쿄대학, そして中央大学, 또 호세이대학 이렇게 5개의 대학이 있는데요. 앞에 영어 글자를 거기서 따서 마치라고 하죠. 이 기준으로 일본에서는 명문대급이라고 이제 속해지는 대학들이에요. 이 5개의 대학은 이제 관동지방에 도쿄나 뭐 그쪽 수도권 지방에 있고, 그 다음에 칸사이, 관서 지방에는 칸칸도리츠라고 하는 이 4개의 또 대학이 있어요. 이 대학들이 뭐 이것과 대등한 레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대학, 이 레벨급으로 들어가는 이 대학으로 들어가면은 어떤 일이 여러분 앞으로 이제 살아가실 때 생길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여러분은 이 마치급, 그 다음에 칸칸도리츠 이 급으로 들어가면은 상위 20%의 인재가 돼요. 그러니까 학부나 이제 전공별로 다르지만은 이 대학들은 편찬치가 이제 60을 전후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편차치 60을 전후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거를 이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여러분이 한 상위 한 10에서 20% 위에 급의 인재가 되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기업 같은 데 취업할 때 특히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학력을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마치급 대학 이상으로 들어간다면은 이 학력 필터에서 통과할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따라서 이제 그 밑에 급의 학생들보다는 이제 취업하기가 훨씬 쉬워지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아까 이제 첫 번째랑 이제 같은 맥락인데 대기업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일본에서 대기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업계나 아니면 정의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달라지긴 하는데 전체 근로자 중에서 한 20% 정도가 대기업군에 종사하고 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생각해보세요. 20%니까 전체 근로자 중에 20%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상위 20%인 대학이 20%의 대학인 이 마치급 의 레벨의 그 대학으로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이 대기업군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지겠죠. 이건 이제 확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 마치급 대학에 입학한다고 해서 꼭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꼭 안 들어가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 어찌됐든 이제 확률은 높아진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네임밸류가 높아요. 네임밸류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사회생활, 인간관계, 일본에서 한정이지만은 를 할 때 메리트를 좀 얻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 마치급, 그 다음에 칸칸도리츠 이 급 이상으로 들어간다면은 일단 일본인 중에서는 이 대학들에 대해서 모르는 일본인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아니면 뭐 회사는 제가 학력 그 필터 학력 관해서 이제 올려드린 영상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사실 이제 그 뭐 명문대라고 칭하는 그 레벨이 예를 들면은 소게, 와세다나 아니면 게이오 다이가쿠 아니면 뭐 히토츠바시 다이가쿠, 뭐 도쿄 다이가쿠, 도다이 아니면은 규테다이 ですね. その 구제국대학이라든지 뭐 그 정도 급만 명문대라고 칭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보통 일반적인 상식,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들 수준에서는 사실 이 마치급 대학급만 들어가도 오, 되게 명문대 들어갔네? 라고 인정을 해줘요. 이 인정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회생활 하기가 훨씬 수월해져요. 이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여러분이 어디 가서 여러분 어디 대학 나왔어요? 라고 이제 그런 말하는 그런 장면에서 여러분이 이 마치급 대학, 나 이제 明治大学 아니면은 뭐 도시샤 다이가쿠라든지 칸칸도리츠だったら 뭐 릿쿄 다이가쿠, 뭐 리츠메이칸 다이가쿠 뭐 이런 대학급 나왔어요, 여기 나왔어요 하면은 여러분을 보는 그 눈이 달라져요. 시선이 달라져요. 그 사회생활이라고 하면은 뭐 회사에 취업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일본에서 살아가실 때 그 인생에 있어서 인생 전반적으로 그게 도움이 돼요. <laughs> 되게 웃긴데, 제가 요즘에 그 뭐 콘카츠라고 하는 결혼 이제 관련 동영상을 많이 봐요. 뭐 되게 재밌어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뭐 약간 현실적인 부분도 되게 많고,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점을 많이 보는데, 그 콘카츠, 그러니까 결혼을 생각하는 그 상대에 대해서 학력을 중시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뭐 수입 뭐 이런 조건도 있지만은 학력을 특히 중시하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뭐 특히 이제 뭐 여성분들이 남성분들 보실 때 학력을 되게 중시하는 경우, 학력 예를 들면 마치급 이상을 커트라인으로 선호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스테레오타입일 수도 있죠. 약간 편견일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실제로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은 이 마치급 대학 그 급 이상의 사람들이 확실히 그 사회생활 되게 잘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분들이 사회생활 잘하는 게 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급이 아니어서 사회생활 못한다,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닌데, 그렇게 그쪽, 그리고 또 그 출신 대학들 중에서도 아, 일 되게 못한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보통 그 약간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그쪽 대학 그 급을 진학을 해서 나왔으면은 사회생활 하기가 하는데 문제가 없는 레벨이라는 그런 통념도 있고, 실제로 통계적으로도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콘카츠 결혼 시장에서 그런 사람들을 선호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이 마치급 대학 이 레벨 위 급을 진학을 하면은 정말 여러 면에 있어서 사회생활이 정말 쉬워진다. 심지어는 이제 뭐 론 같은 거 이제 그 할 때 학력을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하긴 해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제 자신이 이 마치급 이상에 들어와서 있는데, 저는 마치는 아니에요. 마치는 아닌데 레벨로 따지자면 뭐 편차치 뭐 한 60 그 정도? 그 정도 급의 대학이었긴 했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취업을 하고 이직을 하고 전직을 하면서 학력을 명시를 안 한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일본은 학력을 되게 잘 봐요. 특히 학력을 왜 보냐면은 학력 필터에서 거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일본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한국보다 약간 조금 좀 옛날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젊은 사람도 그래요. 젊은 사람들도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보수적인 업계, 예를 들면은 뭐 IT나 IT 중에서도 막 정말 뭐 앱 만들고 막 진짜 2010년대 이후로 생긴 그런 업계들 있잖아요. 뭐 게임 크리에이터라든지 뭐 유튜브라든지 뭐 그런 쪽은 사실 학력 안 보죠. 그런 데는 이제 학력을 보는 게 경우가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은행, 제조업, 뭐 금융 쪽 아니면은 뭐 컨설팅, 뭐 정말 유명한 그런 업계들, 그런 좋은 업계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학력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학력 필터에 걸러지지 않는 이 마치급 대학 그 급 이상, 그 급으로 들어가시면은 사실 선택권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선택권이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일본유학을 준비하시는, 일본 대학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 마치급 대학 아니면은 칸칸도리츠 2급의 위의 급을 노리시고 준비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이 그쪽으로 대학을 들어갔을 때 여러분이 누릴 수 있게 되는 그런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아니면 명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선택권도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생활을 할 때, 일본에 생활할 때 훨씬 더 이제 유리한 조건에서, 특히 이제 일본인들과 여러분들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외국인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 학력이라는 무기는 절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이 여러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고 많은 도움이 되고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인생 뭐 한 50, 60까지는 이 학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크게 큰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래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는 제2의 대책인 제가 그 동영상에 설명해 드렸는데 학력 그 업그레이드 있죠? 학력 업그레이드, 대학원 진학 뭐 이런 루트도 있고 여러 가지 루트도 있고, 또 학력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마치나 아니면 칸칸도리츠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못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뭐 이제 사회생활이 끝났거나 뭐 인생이 끝났거나 절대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이건 이제 고등학생분들 아니면은 뭐 유학을 이제 대학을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만든 동영상이고, 이미 이제 그쪽이 아닌 대학들로 진학을 하셨다고 해서 크게 이제 낙담하실 필요는 없고, 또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해서 예를 들면 영어를 공부하던지 뭔가 다른 자기만의 그런 무기를 만들어서 기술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걸 준비하시고 취업 준비를 하신다든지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네. 이상 젠지니어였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이제 밑에 댓글란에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짠해.